자, 이런 문제는 원뿔의 부피를 최대값을 구하라고 했는데 최대일 때의 높이를 구하라고 했는데, 자, 그냥 진짜 별거 없다. 하나만 알면 돼. 야, 내가 얘기했지. 무조건 몇 차식 나온다고? 무조건 삼 차식 나온다고. 무조건 삼 차식. 자, 그러면 우리 이 길이가 H니까 요 길이는 H에서 팔을 뺐으니까 요 길이는 팔 마이너스 H. 요 길이는 반지름. 밑면의 반지름이야. 그리고 요 길이는 구의 반지름. 자, 그래서 피타고라스 정리 쓰면 팔의 제곱은 팔 마이너스 H의 제곱 더하기 R의 제곱이야. 자, 육십사는 육십사 마이너스 십육 에이치 플러스 H의 제곱 더하기 R의 제곱. 자, 육십사, 육십사 없어지고 R제곱만 남고 넘어가니까 R제곱은 넘어가니까 십육 에이치 마이너스 H의 제곱. 자, 부피는 원뿔의 부피는 삼분의 일 밑넓이 파이 r 제곱 파이 r 제곱 곱하기 높이 이렇게 되는데, 우린 누구 대신에 r 제곱 대신에 요거 요거 십육 마이너스 아니 십육 에이치 마이너스 H의 제곱 요렇게. 자, 원뿔의 부피가 최대가 된다. 내가 얘기했지. 이런 건 무조건 삼 차식 나오고 최대가 되는 V, H, H의 값은 극대값이야. 극대값. 자, 그래서 미분합시다. V prime H. 앞에 건 그대로 두고 요거 곱해보면 마이너스 H의 세제곱 플러스 십육 에이치 제곱이니까 미분하면 마이너스 삼 에이치 제곱 플러스 삼십이 에이치는 영. 삼분의 일 파이, 삼분의 일 파이, 그리고 마이너스 H를 뽑으면 여기는 삼 에이치만 남고 마이너스 삼십이는 영. 그러므로 여기가 극대값이야. 그래서 H는 삼분의 삼십이. 이거 여기다 대입해서 계산하면 너무 힘드니까 그냥 높이만 구하라 그랬어. 그래서 높이는 삼분의 삼십이.